눈 감으면 코 베어간다는 말, 이제는 너무 오래된 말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여전히 우리 세상은 눈을 부릅뜨고 있어도 코를 베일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코를 노리는 존재, 이분, 이 사람들에 대해서 오늘 두 분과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정소연 변호사 그리고 특별 게스트 한국일보 한소범 기자 나오셨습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한소범 기자님은 이제 오늘 특별 게스트로 모셨는데 지금 한국일보에서 어, 예, 그리고 휙이라는 뭐 이게 뭐 코너라고 해야 되나?
네, 맞습니다. 네.
프로그램이라고 뭐라고 해야 되죠?
음. 어, 저희가 이제 일 분 안에 상황극으로 어, 쇼츠 형태로 짧은 뉴스를 만드는 이제 코너의 제목이 휙인데요.
휙. 예. 아, 그러니까 영상을 만드시는 거죠, 그러니까. 아, 예.
네네네, 맞습니다. 예, 기획 영상부에서 이제 다양한 영상을 만들고 있는 한소범 기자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한국 언론에서 가장 구독자가 많은 틱토커라는 게 사실인가요?
<laughs> 아, 이게 공교롭게도 아무래도 틱톡 자체가 많은 매체가 진출하지 않은 블루오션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좀, 어, 선구자가 돼서, 어, 저희가 이 점 일만 명 정도의 구독자가 있는데
예.
우와.
어.
요게 아마 제일 많은 숫자일 것 같기는 합니다.
그렇군요.
네.
어쨌든 시사 이슈에 대해서 일 분 정리해드립니다.
네. 네.
요런 느낌으로 상황극, 상황극 하시는 거예요?
매일매일. 맞습니다. 네.
오늘도 그러면 일 분 정리 가능한가요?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직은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일 분까지는 필요 없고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주제는요, 결혼하기 힘든 나라.
음.
와, 대한민국 왜 이렇게 결혼하기 힘들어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가 지난 이십구일, 지난달 이십구일 민관 합동 인구 비상대책회의를 열어서 어, 저출생 대책의 이행사항을 점검하고 추가 제도 개선책을 내놓을 것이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 중에서 스드메, 스드메 정보 공개를 하겠다라는 게 눈에 띄는데, 이제 좀 고백을 하자면은 스드메가 뭐야, 저는 사실 예, 몰랐어요.
어.
이 스드메가 그러니까 무슨 문단속, 그러니까 <laughs> 예, 스드메 문단속 뭐 이런 건 줄 알았어요.
<laughs> 스즈메 문단속 뭐 그런. <laughs>
제가 그거는 이제 재밌게 봐가지고 제가 결혼한 지가 한 이십 년 돼서 제 때는 이제 없었던 단어인데 줄임말이더라고요.
음.
스드메가 뭔가요, 기자님?
어, 사실 저도 아직 미혼이긴 하지만, 어, 그거랑 상관없이 주변에서 워낙에 이제 많은, 어, 이제 친구들이 많이 쓰고 있어서 말하자면 이제 스튜디오 촬영, 드레스 대여, 메이크업 요 세 가지를 줄여서 결혼의 단계에서, 어, 해야만 하는 것들을 줄여서 이제 스드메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 아, 예.
<laughs> 아무래도 이제 기혼이신 정세 변호사님도 잘 아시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아, 스드메 하는데 비용 얼마 드셨습니까, 변호사님?
저도 십오 년 전이라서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저는 스튜디오 촬영을 안 했거든요.
<laughs> 안 하셨어요?
음.
네, 그래서 그 전 학생 때 결혼해가지고 그냥 학교 동문회관에서 해주는 대로 해서
아,
음.
결혼을 해가지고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예, 그런 케이스입니다.
아, 아, 굉장히 일찍 결혼하셨네, 상대적으로.
예, 예.
그러니까 그, 그때 당시에 그런 풍토, 그러니까 풍토로 전체적인 평균 연령을 비교를
음.
그쵸. 동기 중에서 두 번째였으니까요.
해도, 예.
근데 제
아,
음.
뒤에 세 번째가 한참 뒤였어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아, 도움이 안 되는 걸로 일단 <laughs> 기자님한테 다시 여쭤볼게요.
<laughs> 네네네네.
어쨌든 취재를 하셨으니까
네.
네.
어떤 문제들이 있길래 이게 정부가 나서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인가요, 이게?
음. 사실 이게 스드메 가격이 너무, 어, 거품이 많다라는 얘기는 오랫동안 있었는데 이게 최근에 좀 이렇게 이슈가 된 이유가 어, 지난달 십육 일에 국민권익위가 이 웨딩업 관련 민원들을 좀 그동안 조사한 것들을 발표를 했는데 이게 최근 들어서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어, 결혼 하는 사람들이 조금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웨딩업에 관련한 민원들도 많이 늘어났다고 하는데 이게 업계별로 따지면 예를 들면 예식장 관련 민원이 한 오백십사 건 정도 되고 어, 결혼 준비 대행업, 뭐 촬영업, 드레스, 예복, 한복업 이렇게 해가지고 어, 관련된 웨딩업과 관련된 민원들이 너무 많이 접수가 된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좀 심각한 문제다.
음.
우리가 어떤 뭐 양상들이 있는지를 좀 어, 이 사례들을 보고 그럼 대책을 마련해 보자라고 해가지고 그 사례들과 어, 이제 민원의 건수를 공개를 하면서부터 이게 기사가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게 좀 문제가 심각하구나라는 게 좀 알려진 상황인데요.
예.
이게 예시를 뭐 사실 저도 결혼을 안 해봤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기사를 보고 너무 놀라서 아 진짜 이런 일들이 있냐라고 주변에 결혼한 친구들한테 물어봤더니 야 이거는 새 발의 피다.
음. 아, 그래요?
공개되지 않은 것들이 너무 많은데 뭐 제가 듣고 들은 것 중에 좀 충격적이었던 거는 대표적으로 이제 스드메 중에 드레스 대여를 하, 하는 이제 단계에서 아, 드레스 대여는 일단 어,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드레스를 입어보고 신부가 결정을 하게 되는 게 있잖아요.
예. 보통 이화여대 앞에 그쪽에 쫙 있잖아요.
아, 그건 옛날이죠.
아, 옛날이에요?
이제는 강남이나 이런 데서 조금 이제 좀, 어, 새 신부들은 이렇게 조금 이렇게 트렌디한 드레스를 입어보고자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드레스를 입어보는데 이게 드레스가, 어, 깜깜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예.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기 전까지는 내가 이 드레스를 얼마 주고 빌릴 수 있는지를 알 수가
맞아요.
아,
예예.
없고, 네, 그리고 드레스를 입어보는 비용은 또 따로 지불해야 되는데 이 비용도 현금으로만 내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어, 입어본 뒤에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이제 이 업체에서 그러는 거죠.
그래요? 음. 어.
아, 뭐 신부님 저희랑 지금 당장 계약하시면 저희가 좀 싸게 해드릴게요.
예.
근데 다른 데서 입어보시고 최종적으로 저희로 결정하시면 지금 이 가격에는 못 드립니다.
어디서 이거 많이 보던, 제가 이, 그러니까 이게 용산, 이게, 이게 약간 속된 말로 제가 그분들을 비하하려는 게 아니라 용팔이라고 이제 용산에서 뭐 물건 파시는 분들이 지금 하시면은 싸게 나 돌아보고 오시면은 이 가격에 못 드린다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네. 네. 그쵸. 그거랑 똑같은 상황이 지금 이제 벌어지고 있는데 들으면서 더, 점점 더 충격인 거는 그러면 이제 신부 입장에서 고민이 될 수는 있잖아요.
어. 예.
하지만 그럼에도 여러 군데를 좀 돌아보고 가장 예쁜 걸 입고 싶은 신부의 마음이 있을 테니까 어, 좀 더 고민해볼게 하는데 이걸 비교를 하려면 뭐 사진이라도 찍어놓고
음.
음.
아, 이 업체가 예뻤다 저 업체가 예뻤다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사진
맞아요.
사진
촬영도 안 된다?
그려 그림 그려야 돼요.
촬영이 안 돼서 그래서 신랑의 주요 요건 중에 하나가 그림 실력이 됐다고 요새는.
어, 진짜?
네, 왜냐면 네, 이 업체에서 드레스를 입어봤는데 기억을 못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럼 기억해두기 위해서 스케치를 그 짧은 신, 순간에 스케치를 해놓고 다음 업체에 갔을 때 아, 그 업체에서 입어본 드레스가 어떤 모양이었지?
어.
사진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대표적으로 발생하는 이제 스드메에서 드 단계에서 발생하는 일이고 이 외에도 뭐 결혼식장과 관련된 민원들도 너무 많고 그리고 뭐 끝나고 난 뒤에 이제 촬영된 사진을 select할 때도 어, 처음에 우리는 계약할 때 뭐 한 백 개 정도의 사진을 고를 수 있는 줄 알, 알았는데 한 이십 개 정도의 사진만 이제 골랐어요.
어. 음. 예. 음. 예.
근데 어, 이 사진 중에서 이만큼을 더 하시려면 추가 비용을 내셔야 돼요. 근데 추가 비용이 있는지 몰랐던 거죠. 근데 이제 결혼한 이제 시-, 새신랑 새신부 입장에서는 아, 그래도 우리가 한 번 하는 결혼인데 그러면 더 돈을 내고 하자 해서 하겠습니다 했는데 거기에 아, 보정 비용은 또 따로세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추가 비용이 계속 뭔가가 있고 옵션이 뭔가가 있고 이 과정에서 이 신랑 신부의 심리가 아, 우리 한 번 하는 결혼인데 이거에 우리 마음 쓰지 말고 그냥 돈 내자 하다 보면 이제 가격이 끝도 없이 올라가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예. 아. 추가 비용, 추가 비용, 옵션, 옵션, 옵션 이런 거군요.
추가 비용, 추가 비용. 네네.
일단 이 업체들은 이제 문제가 있는데 제가 신혼 예비 부부들한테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거 평생 안 봅니다. 예.
<laughs> 맞아요.
<laughs> 추가 비용 절대 지불하지 마시기를 제가 <laughs> 말씀드리면서 어쨌든 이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이제 한기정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부위원장이 표준 약관을 개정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뭐 이게 그러니까 약관이라는 게 있기는 한 건지 뭐 개정을 하면은 뭐가 바뀌는 건지 좀 변호사님한테 설명 부탁드릴게요.
일단 표준약관이 없는 분야들이 있어요. 아까 드레스라든지 스튜디오 촬영이라든지 이런 거는 마땅한 표준약관이 없고 웨딩홀 계약의 경우에는 표준약관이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는 어차피 표준약관이란 게 있든 없든 간에 가이드라인이잖아요.
예. 음. 네.
그래서 뭐 지키지 않는다고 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리고 웨딩홀 같은 경우에도 어차피 지금 표준약관이 어느 정도 있어도 그냥 특약으로 넣으면 되니까.
네.
음. 우리 부동산 계약하는 것처럼 특약을 막 넣어서 해결을 할 수, 해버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표준약관이 있으면 그게 일단 한번 시장에 정착이 되면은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실 나한테 주어진 계약서가 불공정한 계약이란 것 자체 좀 알기가 어려워요.
음. 예.
특히나 결혼이란 건 대체 처음 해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웨딩드레스를 다섯 벌 입어볼 수 있어요 했을 때 이게 많은지 적은지
음.
음.
그런 감이 아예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표준 약관과 계약서가 제공이 되면은 현실적으로 그 자리에서 계약의 유불리를 좀 판단하기 어려운 예비 부부들한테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음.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막 추가가 되는 문제라든지 이런 거는 약관에서 어느 정도 선택해서 넣을 수는 있겠지만 사실 가격 담합의 문제까지 해결하기는 어렵죠. 표준
음.
음.
약관이 있는데 대신에 오백만 원 내. 뭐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또
음.
아.
그건 다르게 제재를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이 업계의 이 결혼이라는 거의 특수성 때문에 발생하는 게 굉장히 많겠는데 일생에 한 번 하는
그쵸.
음.
거고 뭔가 내가 여기에서 부족 돈을 덜 써서 내 결혼식을 망치거나 그랬을 때의 어떤 부담감이나 후회 뭐 이런 것들이 이 가격을 좀 인플레이션을 만드는 데 좀 영향을 끼치겠네요.
네. 네. 그리고 어떤 갈등이 생겼을 때 해결하기도 어려운 게 꽃을 삼천만 원치를 하기로 했는데 너무 볼품없어. 근데 이게 진짜 삼천만 원치라고 하는, 그럼 알
음.
아, 꽃을 삼천만 원어치를 한다고요?
수가 없죠.
어, 그럼요.
아, 실제, 아,
그래서 꽃 가격이 이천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꽃 가격
네.
진짜 그래요?
그 정도.
네, 네.
예.
와, 아, 저, 저, 충격 먹었어요.
<laughs>
어.
잠깐만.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전 또 들은 얘기 중에 충격적이었던 게 그, 그 홀에서 결혼한 신혼 부부들을 단톡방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단톡방이 왜 필요하냐. 나랑 뭐 같은 날 결혼한 사람들도 아닌데 했더니 내가 예를 들어 이천만 원 주고 꽃을 했어. 근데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음.
비교.
나랑 같은 홀에서 결혼한 다른 사람들과 단톡방을 만들어서 정보를 공유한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정도로 가격 공개되어 있는 정보가 너무 없으니까 오죽하면 신혼부부들이 자기들만의 단톡방을 만들어서 혹시 저랑 같은 금액으로 하셨어요? 그때 상태는 어땠는지 알 수 있을까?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예. 아, 정말 결혼하기 힘드네요. <laughs> 들어보니까 식 안 올리면 안 되나? 와, 잘 모르겠다. 이 정도까지 해야 되나 이 생각이 들 정도. 아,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너무 좀 이렇게 충격을 먹어가지고 꽃에만 삼천만 원을 드린다는 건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지금 그래서 아, 제가 너무 올랐구나 이거를. 어쨌든 이렇게 힘들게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기도 힘든데 이제 결혼을 하니까 이제 아이 낳기가 좀 힘들어서 여러 가지 정부에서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이번에 저출생 대책에 주택 대책도 포함이 됐어요. 뭐 항상 대책이 이제 포함이 되는데 공공임대주택 개선안이 발표가 됐는데 이게 약간 논란이 있더라고요. 건설형 공공임대주택 우선 공급, 공급 물량의 전체 육십 퍼센트 정도인데 두 살 미만 신생아 자녀가 있는 출산 가구를 일 순위로 선정을 하고 세대별 수별 공급 면적 제한 규정 폐지 등등이 있습니다. 이거는 기자님은 좀 어떻게 보셨어요?
음.
이건?
이게 사실 논란의 타임라인이 조금 있는데요. 사실 이미 지난 삼월에 국토교통부가 이 저출생 대책의 일환이라면서 발표를 한 게 이, 어, 한 명 이상 아이를 낳는 신혼부부한테 투룸 이상의 공공주 이제 임대주택 공급하기 위해서 이런 일 인 가구는 전용 면적 얼마, 이 인 가구는 얼마, 삼 인 가구는 얼마 이렇게 해서 기준을 정해서 주택 공급 정책을 발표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오는 의견이 아니 뭐 그러면 일 인 가구는 십 평 미만 원룸에서만 살아야 되는 거냐 해서 사월 달에 이 임대주택 면적 제한 폐지에 관한 청원이 올라오게 됩니다.
음. 예.
이게 오만 명이 동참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논란이 계속되다 보니까 국토부가 그러면 공공임대주택의 가구원 수별 면적 기준을 폐지를 하겠다라고 해서 이 면적 기준이 폐지가 된 상황인데 이제 이제 문제는 상대적으로 그렇다 보면 모두가 넓은 집에 살고 싶지 않겠어요?
예. 음. 예. 예.
<laughs> 그러면 아무래도 넓은 집의 수요가 집중될 수가 있다, 있게 될 것이고 그러면 이 삼, 사인 가구 입장에서는 이 얼마 되지도 않은 이 소형 중형 임대주택을 두고 일, 이인 가구랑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또 발생을 하게 되고 요런 갈등이 벌어지게 되는 상황인 거죠.
음. 예.
워낙에 우리나라의 공공임대주택 자체가 소형 평수가 많기 때문에 이 소형 평수를 피해서 중형 이상의 평수로 어, 수요가 몰리다 보면은 여러 가지 조건들이 다 다를 텐데 그 조건을 계속 비교하고 아 나는 아이가 없으니까 여기에서만 살아야 되는 게 아닌가 요런 갈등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음. 예. 음.
네.
음, 그렇군요. 변호사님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사실 그 우선 공급이나 아니면 세대원 수에 따른 공급 명령, 공급 면적 제한 같은 게 폐지된 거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집이 없어서 결혼을 못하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주거가 안정되면 출산 계획을 세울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출산에서 보이는 거 안 낳는 사람들 아예 안 낳고 낳는 사람들은 하나 더 낳는 거는 더 높단 말이에요.
음. 예. 음.
그러니까는 어린 자녀가 있을 때 공공임대주택이 들어갈 수 있어서 거기에 주거가 안정되면 둘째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는 우리나라의 지금 저출생 상황에서 국가가 펼칠 수 있는 정책 중에 하나라고는 생각을 해요.
예. 아, 그러니까 그, 긍, 긍정적으로 본다?
네.
아, 그러니까 두 살 미만 신생아 자녀가 있는 사람 출산 가구를 일 순위로 선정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논란이 있는 게, 그러니까 애를 낳으려고 들어가는 건데 이미 애가 있는 사람한테 주는 게 맞느냐, 이게 지금 약간 쟁점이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근데 오히려 이미 아이가 있는 사람들이 또 하나 더 낳을 수도 있고 좀 잘 키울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뭐 변호사님 보시죠.
네. 그쵸. 그거는 정책적인 그냥 우선순위 판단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어, 기자님도 그, 그쪽으로 보시나요?
음.
어떻게 보세요?
어 근데 맞는 말씀인 것 같은 게 사실은 어 아이를 안 낳는 부부가 혹은 일 인 가구가 아 내가 어 임대주택을 더 높, 좋은 주택을 분양받을 수 있으니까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야겠다라고 저는 결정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미 낳은 사람들에게 더 나은 여건의 혜택을 부여하고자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정책적으로는 또 맞는 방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저도 들긴 하더라고요.
음.
제 입장에 이입해 생각해 보면 아 결혼해서 출산해서 아이를 낳으면 이런 임대주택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이를 낳을까? 같지는 않기는 해요, 저도.
아. 예. 뭐 여러 가지 사실은 이제 다르기 때문에 음. 우선순위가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정부가 이 정책은 잘한 걸로. 근데 중요한 거는 공공임대주택 숫자 자체가 너무 적어요.
음.
그쵸. 예.
정부가 너무 좀 이거 저, 저, 신축하는데 그러니까 시장 원리에 맡기자라는 게 지금 윤석열 정부의 어떤 전체 기조라서 공공임대주택을 너무 좀 적게 만드는 거 아닌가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자, 팔월 이일자 뉴욕타임스 기사에서 저출, 저출산 문제를 미래에 대한 비판으로 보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네덜란드 사회학자들이 수행한 연구 결과 미래 세대의 앞날이 지금보다 훨씬 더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아이를 낳을 가능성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를 했는데, 결국은 뭐 이 책 제목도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뭐 이제 제가 아는 분이 패친, 패친이 쓰신 글인데 자살하는 대한민국이라는 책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게 지금 상황 자체가 그냥 그쪽으로 이렇게 국가 소멸 관계로 가는데 그게 이런 정책이나 이런 어떤 과, 과잉, 과잉 경쟁 이런 것들이 아이를 안 낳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고 가고 있다라고 했는데 미래에 대한 비관 때문에 아이를 안 낳는 게 정말 맞나요?
음. 음.
어떻게 보세요, 변호사님은?
저는 좀 일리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결혼을 일찍 했고 그러니까 아이를 당연히 둘은 낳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네.
<laughs> 근데 결혼해서 살아보니까 세상이 좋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예.
그리고 만약에 아이를 낳았을 때 내가 포기해야 되는 것도 너무 많고 그렇게 해서 포기해서 키웠을 때 그 아이가 사는 미래가 더 행복할 것인가, 이 기후 위기와 이 경제적인 격차와 경쟁과 너무나 긴 근로시간과 이 모든 것들이 개선되지 않는 상황에서 자녀를 낳는 게 과연 뭔가 올바른 선택인가에 대해서 결국은 부정적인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음. 네. 음.
그래서 뭔가 미래에 대한 비관이 확실히 영향을 미치는 것 같고요.
아, 근데 진짜 궁금한데 변호사님은 그런 것까지 다 고려를 해서 아이를 낳는 거를 판단하셨으니까 우리 사회가 미래가 어두워 <laughs> 비관적이야 점점 살기 힘들어를 생각을 하시고 아이를 갖는 거를 판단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네. 네. 그쵸. 왜냐하면 내 몸으로 하는 거니까 게다가 고민할 시간이 굉장히 길었거든요.
어,
지금 이제 가임기를 일반적으로 말하는 기간 약간 벗어났지만은 뭐 이십 대 후반 중, 중반부터 저는 그 고민을 할 수가 있었으니까요.
예, 예, 예.
근데 아, 이것 좀 아닌 것 같다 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음,
왜냐하면은 그게 주는 어떤 죄책감 같은 것들이 경쟁이 굉장히 심한 사회에서 내가 아이를 낳아서 내 아이는 잘 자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아이가 경쟁에서 승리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괜찮은 게 아닌 거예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건 행복이랑은 다른 거죠.
음.
알겠습니다. 기자님, 그래서 이런 미래에 대한 비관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laughs>
비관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면 제가 무슨 유엔 모시기라도 하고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사실 앞에 이 보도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하자면 저는 아 이게 나만 하는 우리나라의 청년들만 하는 생각이 아니고 전 세계의 청년들이 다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이게 뭐 조금 사담일 수 있지만 저희 얼마 전에 저희 회사의 어떤 논설위원께서 이제 기사를 위해서 사내 미혼 여성 직원들에게 어, 어떤 뭐만, 뭐가 바뀌면 출산을 고민해 볼 것 같습니까?
예.
라는 설문을 돌리셨어요.
예. 짧게.
네.
예.
거기에 대해서 아, 저는 세계에 대한 비관이 사라진다면 출산을 하겠지만 미래에 대한 비관적 전망 때문에 출산을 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이를 낳지 않겠습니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미래에 대한 비관을 알, 줄일 수 있는 방향은 저도 알고 싶죠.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공감 칼럼 오늘 두 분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